오늘의 말말말 십이월 십사일 월가의 톰 리, 비트코인 공정가치는 만 삼천팔백에서 만 사천팔백 달러, BTC 가격에만 집중하지 말아야. 십사일 암호화폐 전문 매체 씨씨엔에 따르면 월스트리트 투자 리서치 업체 펀드스트랫 글로벌의 창업자 겸 수석 애널리스트 톰 리가 현재 삼천사백 달러 수준인 비트코인의 암울한 가격은 잘못된 것이며 실제 공정한 시장 가치는 만 삼천팔백에서 만 사천팔백 달러라고 지적했다. 블록체인 투명성 인스티튜트 암호화폐 거래소 업계 거래량 조작 만연. 십삼 일 암호화폐 전문 매체 롱해시가 최근 블록체인 투명성 인스티튜트의 최신 보고서를 인용, 코인마켓캡 통계 기준 거래량 상위 스물다섯 개 암호화폐 거래소의 일일 거래량은 총 이십오억 달러 규모지만 실제 거래량은 삼 점 이사억 달러 수준이라며 허위 보고 수치가 팔십칠 퍼센트에 달한다고 전했다. 링크드인 블록체인 개발자 미국서 가장 인기 있는 직업. 십사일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인기 있는 소셜 네트워크이며 구인구직 포털인 링크드인의 최신 보고서를 인용, 최근 블록체인 개발자가 미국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일자리라고 보도했다. 링크드인의 데이터에 따르면 블록체인 개발자에 대한 수요가 지난 십이 개월 동안 서른세 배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 수요가 가장 많은 도시는 샌프란시스코, 뉴욕, 애틀랜타였다. 와이스레이팅스, 이티에이치, 이오에스 개발자 트론으로 옮길 이유 없다. 트론 창업자 저스틴 선이 최근 붕괴 중인 이더리움 이오스 생태계에서 활동하는 이티에이치, 이오에스 개발자들이 티알엑스로 넘어올 수 있도록 지원할 것이라는 발언에 대해 글로벌 신용평가사 와이스레이팅스가 이티에이치, 이오에스 모두 트론보다 더 크고 더 많은 개발자 커뮤니티를 가지고 있다. 이런 인프라를 가진 그들이 왜 트론 네트워크로 이주해야 하는지 전혀 모르겠다고 지적했다. 바이낸스 씨이오, 블록체인 벤처 투자, 지금이 기회. 십삼 일 중국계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의 최고 경영자인 자오창평이 본인의 트위터 계정을 통해 최근 업계 내 벤처 캐피탈들의 투자 활동이 일시 정지됐지만 우리는 지금이 오히려 투자하기 더 편해졌다며 valuation은 더 합리적으로 변했고 프로젝트 대부분은 프로토타입 및 제품을 보유하고 있으며 강한 팀만이 살아남았다. 비티씨가 역대 최고점을 기록하던 그때보다 지금이 훨씬 나은 투자 기회라고 밝혔다. 코인리더스 구독과 좋아요.